기도드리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힘을 회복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흑암이 무너지고 그리스도가 주인되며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이 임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제123 RUTC 시대의 237 치유 서밋의 응답을 받게 하시고 전 성도와 렘넌트가 개인의 단, 가정의 단, 현장의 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헌금관과 경제관이 회복되고 지속되게 하옵소서. 내 자신과 가정과 업과 교회와 현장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고통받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세계 선교대회와 세계 렘넌트 대회가 준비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주시고 기도와 헌금으로 참여하는 전 성도들에게 위드와 임마누엘 원네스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교회에서 또 각 가정에서 찬양 드릴 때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천국 백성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또한 예배를 통하여 전 성도 개인과 가정, 후대, 산업, 경제, 사역, 건강에 세계 복음화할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류광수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을 천만 배 회복하게 하옵시고 1천만 제자와 20가지 전략과 RUTC가 건립되게 하옵소서. 김동호 담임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을 더하시고 언약 성취의 백지교회, 렘넌트 제자, 중직자 제자, 교육자 제자, 세계 선교 제자가 붙여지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